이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네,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목요일 세상을 살아가는 넷째 날입니다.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국내 미자립 교회와 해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목요일 새벽에 합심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국내 우리가 새영교회가 섬기고 있는 국내 미자립 교회와 하나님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간구하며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사순절이 수요일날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사순절 기간 동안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경건한 마음으로 절제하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더 깊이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영교회가 섬기고 나아가고 있는 하나님 국내 미자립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섬기고 나아가는 모든 기관들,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기관들, 하나님 후원했지만 하나님 섬기고 여러 가지 기도로 협력하고 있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교회들 가운데, 하나님 목회자들 가운데, 하나님 목사님들 가운데 성령 오늘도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순절 기간 통일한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필요들을 채우시고 하나님께 공급하시고 이끌어 나가시는 하나님이 또 사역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나가시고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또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필요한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해외 선교사들을 위해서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필리핀 하나님 새영교회 또 세우고 나아간 필리핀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교회들마다 하나님께서 사역자들을 지역 지도자들을 세우셨는데 하나님 그들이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그 삶의 상황에서 계속해서 하나님 복음에 온전히 붙잡히며 되어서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또 주 앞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그 마을의 모든 주민들이 주 앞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목회자들 가운데 하나님 사역자들 가운데 성령 오늘도 성령 충만케 해주시고 오늘 맡겨진 사명들을 충성되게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재를 보내고 나아갈 때 오늘 성도들 하나님 오늘 일상의 삶에서 또 출근하며 하나님 사업장 가운데 직장 가운데 일상 삶 가운데 맡겨진 일들을 또 감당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의 삶 가운데 하나님 다시 한번 나 새로 시작하는 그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충성되게 하루하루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온 성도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우리 나눠드린 그 사순절 순서지에 있는 대로 광야의 유혹 첫 번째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앞에 기록되었으되 너를 위하여 너희 사자들을 명하시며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너의 발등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려가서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만이
함께 읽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아멘.
네, 명절을 잘 보내시고 새벽에 또 나오셨습니다. 그 어제 명절 어, 첫째 날, 아, 명절 마지막 날 수요일이 사순절 시작되는 주간입니다. 나눠드린 이 여기 보시면 예수님의 세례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순절 사십 일 동안 어떤 말씀을 묵상할지 뭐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 사순절 그 말씀을 사십 일 동안 그 본문들이 나와 있습니다. 올해 또 준비하면서 사순절 동안 묵상하는 여러 책자들이 있지만 올해 나온 책들을 제가 한 일곱 권 정도 다 이렇게 사서 보았는데 또 뭐 다른 본문을 보는 것보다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행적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마태복음을 삼 개월 동안 살펴보았지만 이 사순절 때에 맞게 이렇게 살펴볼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이 해당되는 경우도 있고 또 사복음서 다른 부분이 해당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제 본문이 예수님의 세례입니다. 오늘 사 장 일 절 바로 위에 보시면 삼 장 마지막 부분에 예, 세례를 받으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위에 부분, 사 장 일 절 바로 위에 십칠 절에 보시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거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큰 은혜의 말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모든 사람들이 그 메시아로서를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것들을 인정하고 사역을 시작하는 그 은혜의 장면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받았다고 생각하는 그때 우리도 우리의 삶에 수련이나 이런 곳에서 큰 은혜를 받아서 큰 너무 충만한 은혜를 받아서 일상의 삶으로 딱 이제 가자라고 했었을 때 그 삶이 또 은혜의 현장과 또 반대되는 각박한 삶이 펼쳐지곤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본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하늘이 열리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는 그 음성이 아직도 귀에 들릴 것 같은데 사 장 일 절에 바로 보면 성령께서 예수를 이끌고 가십니다. 어디로 가시는가? 길이 없는 광야였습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또 금식을 하면서 또 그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나면 당장 다 문제가 해결된 것 같은 상황이 수련회 가운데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셨을 때 문제가 다 해결될 거, 해결된 것 같지만 일상의 삶으로 가면 사십 일을 굶주린 예수님처럼 우리도 당장 내일 걱정해야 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명절 기간에 여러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음식을 다 마련해 놓고 자녀들을 보고 또 기쁨과 감사, 편안, 편안한 시간들을 보내셨습니까? 아니면 설거지 하느라고 더 힘드셨습니까? 근데 명절이 끝나고 오늘 출근할 때 다른 때 출근할 때보다 오늘 출근하는 출근이 힘들까요? 편할까요? <laughs> 유독 더 <laughs> 힘드실 겁니다. 오늘 출근하는 그 시간이 또 다른 때보다 더 일찍 차가 막히기도 시작하고 월요일 시작할 때도 그렇고 특별히 또 많이 쉬었다가 시작하는 오늘 많은 또 힘듦과 피곤함들이 있습니다. 여전, 여전히 어려운 있는 이 어려움들은 똑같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여전히 또 외로움 가운데 있는 분은 외로움 가운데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들은 그대로 또 시작 이어질 것입니다. 또 여전한 통증 가운데 질병 가운데 우리가 설 때가 많습니다. 그때 그때 마귀가 다가와 우리의 귀에 속삭인 것과 같은 장면이 오늘 예수님에게도 펼쳐진 것입니다. 육신을 입고 있는 그 예수님에게 동일하게 동일하게 마귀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냐, 하나님 너를 사랑하신다며, 그런데 너가 지금 왜 너 배고프잖아. 가장 이거 지금 생명의 긴급한 문제 아니냐. 하나님 기다리지 말고 내가 가진 능력으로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버려라. 그게 정말 필요한 것 아니냐 라고 긴급한 합리적인 질문을 합니다. 이 목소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흔드는 의심의 씨앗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너를 돌보시지 않고 있는데 네 인생은 네가 책임져야 되지 않겠냐. 이런 속삭임과 같습니다. 오늘 이 소리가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들릴 것입니다. 마귀는 멈추지 않습니다. 첫 번째 유혹이 생존에 관한 것이었다면 그 다음은 명예와 권력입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라. 사람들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그 분명히 인정할 것이다. 박수를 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유혹은 천하만국을 보아라. 나한테 딱 한 번만 절해라. 저 만국의 모든 사람들은 너한테 절하는 것, 네가 원래 원하, 원하는 거 아니냐. 십자가를 힘들게 지지 말고 지름길로 가자 라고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혹은 우리에게 큰 범죄를 행하라, 누군가를 때려라, 막 저것을 훔쳐라, 나쁜 짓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음을 괜찮잖아, 할 수 있잖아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사명의 길, 고난의 길, 때로는 고난의 길처럼 보이고 순종의 길처럼 그 고난의 길과 종의 길 가지 말고 세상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그 높은 자리에 좀 더 빨리 올라가라 라고 부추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과 비교하며 계속해서 비교하는, 쳐다봐지고 괴로워지는 것은 높은 곳에 서서 우리를 증명하고 싶은 유혹이 계속 있는 것은 마귀가 던져준 성공이라는 그 사과를 계속해서 우리가 쳐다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거기서 뛰어내려서 사람들의 환원을 받으셨다면, 그 유혹에 넘어가셨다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은 우리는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유혹은 우리를 소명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 유혹의 순간 예수님이 첫 번째 유혹부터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마귀와 논쟁을 막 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묵상을 하시며 말씀으로 이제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이 바라보셨던 것은 그 계셨던 곳이 광야입니다. 광야는 히브리어로 미드바르인데 이 미드바르란 단어에서 다바르란 단어, 미드바르, 다바르 비슷하, 비슷합니다. 다바르란 말이 나왔는데 이 광야, 이 다바르란 말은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광야에서의 훈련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훈련이었습니다. 이 광야에서 훈련을 예수님이 묵상하셨을 때, 사, 사탄에게 첫 번째 유혹에서 대항하실 때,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받은 훈련을 당연히 이어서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말씀이 더 보이기 시작하고 그곳에서부터 말씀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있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만나를 먹으면서 살았던 그 시간, 그 시간들을 통해서 철저하게 하나님이 알려주셨던 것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록되었을 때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너가 지금 죽을 것 같은 지경인데 집이 긴급한 그 필요를 먼저 채워라 라고 하는 상황에서 이것이 아니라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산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은 그냥 참겠다는 인내가 아니라 사탄아, 나의 인생의 정의는 네가 내리는 것이 아니다. 내 인생은 내 눈앞에 있는 떡으로 정의되는 것이 아니다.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의된다 라는 선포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정말 긴급한 순간에 무엇을 선택하느냐, 이것이 인생의 열쇠입니다. 내 통장의 잔고가 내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어떤 자리에 있느냐가 나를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말씀하셨기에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이 말씀이 광야의 유혹을 이겨내는 시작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승리하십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세 번째도 예수님이 그 본질을, 마귀의 유혹의 본질을 꿰뚫으시고 말씀으로 그냥 물리치십니다. 마귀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수종듭니다. 이 승리는 예수님의 혼자만의 승리가 아니라 아담이 넘어졌던 그 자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무너졌던, 하나님을 원망하며 무너진 그 자리에서 똑같은 그 상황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이겨주신 그 승리입니다. 육신의, 육신의 옷을 입고 이렇게 살아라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이유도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똑같이 당하고 있는 그 유혹에 대해서 예수님이 승리하시면서 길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 광야의 승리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중에 십자가 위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또 조롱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든 내려와 봐라. 이 비웃음까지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이 이 광야에서 받으신 이 유혹들은 우리의 삶에 계속 있습니다. 이 광야가 아무리 척박해 보여도 이미 우리, 우리 안에 이 광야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이 승리하신 그 길을 우리는, 주님은 내가 갔으니 너희도 갈 수 있다. 내가 승리하였다 라고 하면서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세상은 오늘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일 것입니다. 너는 부족하다. 조금 더 가져야 되지 않겠냐. 조금 더 너를 증명해야 되지 않겠냐. 라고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며 아니다 라고 외치십시다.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음성을 귀를 기울이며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 너의 모습 그대로를 내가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붙잡고 나아가십시다. 우리 세상이 어떻게 바라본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는 세상을 비추는 빛, 그리고 이웃 섬기는 종으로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떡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명예의 유혹에 우리가 그 명예의 유혹에 우리가 휘둘리지 말고 나아가십시다. 우리 손에 들려진 그 말씀을 의지하여, 그 말씀의 검을 의지하여 주님이 걸어가신 그 소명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오늘 삶의 길들을 감당하며 나아가십시다. 시간 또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어떤 때보다 주님과 더 깊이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순절이 시작되는 이때 예수님의 세례 이후에 광야의 유혹을 살펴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으로 말씀으로 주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며 나아갈 때 우리가 무엇으로 사는가 분명히 붙잡았습니다. 가장 긴급한 육신의 필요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리신다 라는 것을 분명히 예수님이 다시 한번 세우고 나아가셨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하나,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사는 것임을 분명히 다시 한번 세우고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